자, 두 번째, 상체에 대한 느낌인데요. 제가 또 눌러요. 근데 이번에는 약간, 약간 어, 동작을 바꿔보는 거죠. 이게 좀 지루해. 혹은 아, 나 느낌이 별로 없는데? 라고 하시게 되면은 저도 하키를 쳐본 적이 없습니다.
음. 네.
근데 하키를 치는 동작을 해보는 거예요.
<laughs>
그럼 하키를 치게 되면은 그립이 좀 달라지죠?
어.
손이 따로따로, 손을 따로따로 잡은 상태에서 하키를 친다라고 가정을 해요.
음.
뭐 스탠스가 어떻게 되는지도 모르겠고요. 그냥 이렇게 하키를 친다라고 가정을 해요.
네.
근데 하키 스윙에서도 효율적으로 치려면은요, 이것보다는
음.
이렇게 쳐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그죠? 저도 정말로 하키를 쳐본 적도 없어요. 근데 모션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쳐야 될 것 같아요. 이러면 누를 수 있겠죠?
네.
제가 이거 뭐 good shot을 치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 제가 만약에 이렇게 친다라고 하면은 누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그쵸? 자, 그러면 하키 치는 모션을 해보시는 거예요. 그럼 내가 하키를 친다, 하키를 친다 라고 했을 때 상체를 보게 되면은요, 가슴이라든가 어깨가 어드레스 때보다는 타겟 쪽으로 조금 열려 있어야만 손이 또 왼쪽으로 가요.
네.
음.
근데 만약에 열리지 않은 상태에서 오른쪽에서 치려고 하면은 scooping이라고 하죠. 이렇게 떠가는 거, 떠가는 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
음.
오른쪽에 있으면은. 그러면 상체로 봤었을 때는 아, 타겟 쪽으로 조금 열려 있어야 되구나. 왜? 하키를 쳐보니까 알겠어 라고 접근을 하는 거죠. 그러면 다시 또 하키 스윙을 했을 때 보게 되면은 상체가 타겟 쪽으로 살짝 열려 있게 되고요. 또 한 가지 조금 느껴지는 게 뭐냐면은, 저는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바로 여기 부분이기는 한데요.
네.
왼팔 겨드랑이 사이가, 그러니까 팔이랑 가슴 이쪽이 더 조여지는 느낌이 들어요.
아.
음.
근데 만약에 조여지지 않는 느낌으로 제가 친다라고 하면은 떨어지겠죠? 그럼 떨어지면 또 이렇게 돼요.
아.
그럼 제가 붙이지 않고 떨어지는 느낌으로 스윙을 해보면 떨어지게 돼요.
들어 올리게 되네요.
그쵸? 올리게 되죠. 그러면 또 뭐다? 누를 수가 없어요.
음.
<laughs> 그래서 우리는 누를 수 있는 효율적인 임팩트를 하기 위해서는 뭐 체중도 왼쪽으로 가고, 아, 얘도 왼쪽으로 가는구나. 근데 여기서 자세히 보시게 되면 겨드랑이 사이가 더 누른다는 느낌이 들었을 때 손의 위치는 왼쪽으로 가게 되고 누를 수 있는 임팩트가 만들어져요. 그럼 제가 또 스윙을 한번 해볼게요. 두 번 해볼게요. 우선 아, 이 느낌이구나, 이 느낌이구나 했을 때 작은 스윙.
어.
그럼 확실히 눌러지는 느낌을 받으면서 임팩트를 했고요.
네.
그럼 좀 전에는 연습 스윙도 했고 작은 스윙도 했기 때문에 풀 스윙으로 이렇게 해보면은요,
아, 굿샷.
샷.
와, 구질 너무 좋네요.
네, 그동안 눌러치고 싶었어도 그 눌러치는 느낌에 대해서 사실 눌러쳐보기 전까지는 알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런 분들에게도 김형주 프로가 지금 그 느낌을 알려드릴 수 있게 쉽게 가르쳐주는 거잖아요.
지금 땀 열심히 흘리면서 하고 있어요.
<laughs>
<laughs> 네. 근데 아까 앞서서 말씀드렸지만은 제가 권해드리는 연습 방법은 두 가지예요. 동작을 익히는 방법, 뒤에서 쭉 긁어 들어와서 임팩트 자세, 그리고 하키 스윙으로 해서 손이 헤드보다 약간 앞에 있는다는 느낌.
음. 음.
결국에는 팩트로 보게 되면은 임팩트 순간에 손은 헤드보다 앞에 있어야 돼요.
네.
그쵸? 이래야만 누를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아, 어떻게 하면 이 동작이 자연스럽게 나올까? 아, 그러면 나는, 나는 뭐 시야든 체중이든 뭐 각도든 이거는 본인이 다 정하셔도 돼요. 근데 저는 진짜 가이드라인을 드리는 것뿐, 네, 생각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어, 그렇게 되면 지금 저도 손이 되게 앞서서 지금 임팩트가 됐거든요.
네.
네.
그리고 체중도 왼쪽으로 실렸고요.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백스윙이 들어가고 체중이 왼쪽으로 실리게 되면서 손이 헤드보다 확실히 앞서 나가게 되고 눌러치는 아이언샷을 구사를 했습니다.
음.
어.
어, 또 이렇게 보니까 약간 쑥스럽기도 한데.
네.
네.
확실히 손이 먼저 앞으로 나가고 공이 맞는 게 보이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이제 보게 되면은요, 제가 바로 좀 전에 언급해 드렸던 왼쪽 겨드랑이 부분 임팩트 순간을 보게 되면은 거의 빈틈이 없는 듯한 모습이 보여요.
아, 네. 어, 맞아요.
어.
그죠? 그렇기 때문에 좀 전에 제가 스윙을 했었을 때도 조금은 제가 과장해서 보여드리겠지만 좀 낮게 날아가는 느낌,
네.
음.
네, 볼 수가 있었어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포인트를 가져야 되는 거는 이제 손입니다. 여러 가지 이슈가 있기는 해요. 제가 뭐 케이스별로 다 말씀드리지는 못하기는 하지만은 우선 임팩트 순간에 똑바로 멀리 치기 위해서는 손의 각도도 되게 중요하죠. 그러면 제가 이렇게 했을 때 어, 나 눌러칠 거야. 뭐 하키 스틱도 그렇고요. 눌러칠 거야 라고 했었을 때 우선은 우리가 바로 눈치를 채고 알아야 되는 거는 왼손 기준으로 봤었을 때는 왼손은 오히려 거의 펴져 있는 각도, 오른손으로 봤었을 때는 오히려 손목 바깥 부분이 바깥 부분 쪽으로 이렇게 꺾여 있는 동작.
어. 네.
또 우리가 또 이 동작을 힌지라고 또 이야기도 하죠.
네.
그러면 임팩트 순간에 이렇게 들어간다면 눌러치는 임팩을 만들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 내가 임팩트를 진짜 좋게 만들고 싶어 라고 하게 되면 보통 대부분 그래도 조금이라도 이렇게 하세요.
음.
<laughs> 맞아요.
그죠? 임팩트 한번, 제가 이런 질문도 해요. 좋은 임팩트 한번 보여주세요 라고 했을 때 진짜 이제까지 단 한 번도요 이렇게 하신 분은 없어요.
<laughs>
<laughs> 네.
그러면 다 이렇게 하세요. 그럼 거기에서 아, 이렇게 눌러치는구나, 이런 느낌이구나, 이게 눌러치겠구나 라고 하게 되면은 처음에는 아, 눌러치는 느낌. 그러면은 손이 좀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럼 처음에는요 이렇게 잡고요, 이 상태에서 백 들어서 똑딱이 치세요.
아, 똑딱이를 이렇게.
어.
네, 다시 한번.
음.
그래, 감을 잡기 위한 연습이니까 어드레스 잡고 좋은 임팩트 만드세요. 그럼 이런 모양이 나오겠죠.
네.
뭐 체중도 느낄 수도 있고요, 상체도 느낄 수 있고요, 그 마지막으로 손에 대한 느낌도 있을 거예요. 그럼 이 상태에서 똑딱이.
어.
그러면 뭐 지금 저도 뭐 백 미터도 안 쳤죠. 백 미터도 안 쳤지만은 우선은 공을 이렇게 누르는 듯한 느낌을 진짜 많이 받을 수가 있게 돼요. 그럼 여기에서 제가 순서대로 이렇게 보여드리면, 아, 이 임팩트 하고 싶어, 똑딱이 이렇게 누르는 느낌 있어. 그러면 다시 또 네, 연습 중에 한 번 해도 되죠.
음.
여기에서 빼, 맞아, 이 느낌이야. 이렇게 하고 싶어. 그럼 스윙 크기 좀 더 크게 하고 스윙 크기 조금 더 크게 했죠.
어.
네. Good shot.
네. 그리고 마지막 다시 또 임팩트 자세 만들어 놓고 백스윙 했다가 그 위치로 다시 지나가고요. 이렇게 연결 동작을 만들어서 피니시까지 해보는 거죠.
어 좋네요. Good
아, good shot.
네. Good shot.
shot.
저는 항상 프로들이 이제 눌러쳐야 한다고 말씀을 하실 때마다 아마추어로서 이거를 나도 눌러칠 수 있을까? 눌러치는 걸 내가 연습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는데 지금 김형주 프로가 처음에 체중을 딱 이 왼발 뒤꿈치에 싣는 과정부터 굉장히 천천히 그리고 따라하기 쉬운 동작으로 보여주고 있잖아요.
음.
이거를 순서대로 하다 보면 그리고 마지막에 똑딱이까지 치다 보면 진짜 아마추어 분들도 눌러치는 걸 배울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팩트를 드리고 제가 가이드라인을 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앞서서 세 가지 포인트를 말씀드리긴 했어요.
네.
근데 지금 이 언급을 거의 세 번째가 네 번째 하는데, 동작을 만들 수 있고 그거를 응용해서 나의 거로 만들면 진짜 오케이예요.
<laughs>
어.
그래서 아, 손 느낌 이거구나, 어, 뭐 비거리가 이렇게 달라지는구나 라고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도 아, 기분 좋은 아이언 칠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아니 오늘 눌러치는 아이언샷 하니까 제가 굉장히 또 생각나는 게 많은데 저희도 이제 눌러치는 샷에 대한 연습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지금 손도 손이지만 이 하체와 왼쪽으로 체중 가는 거, 몸 열리는 거에 대한 강조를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그렇죠.
음.
제가 이것도 좀 편하게 할 수 있는 연습 방법이 기억이
네.
아, 너무 좋네요.
아, 좋죠.
나서 좀 알려드릴까 해요.
너무 좋나요.
네.
이제 몸도 같이 이제 눌러치는 방법을 박지민 프로가 어떻게 따라하면 좋을지.
<laughs> 어, 조금 전에 이제 긁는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김형주 프로가 어, 우리가 눌러치는 거는 팔이 떨어지고 여기서 이렇게 뭔가 클럽을 긁는 듯한, 그래서 이게 뭔가 하키의 모양과 비슷하다라고 설명을 했는데요.
네.
이 설명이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딱 생각났던 거는 이렇게 팔을 긁고 헤드를 긁을 때 느낌에 체중 이동도 해야 되니까 하체도 한번 같이 긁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음.
음.
이 하체를 긁는다는 거는 이 오른 다리를 긁어주는 건데요. 제가 지금 과도하게, 어, 평소보다 스탠스를 많이 넓혔어요. 여기서 백스윙 올라가서 다운스윙 내려올 때 오른발이 왼발에 붙는다는 느낌으로 살짝 긁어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요. 체중이 왼쪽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또 앞서서 김형주 프로가 강조했던 게 왼발 뒤꿈치에 힘이 실려야 체중 이동이 더 편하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만약에 왼발 뒤꿈치에 체중이 실리지 않고 앞쪽에 실린다면 오른 다리를 긁을 수가 없어요.
네.
어,
어.
네, 지금 제가 천천히 하고 있지만 제가 빠르게 한번 해볼게요.
그쵸.
이렇게 긁으면서 우리가 스윙을 하다 보면 체중이 갈 수밖에 없고 몸을 돌릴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음.
사실 이 팔을 긁는다는 느낌을 가져오려면 어느 정도 몸이 도와줘야 되는 거는 사실이잖아요. 그래서 아, 나는 뭔가 체중 이동을 해야 된다는 건 알고 뭔가 왼쪽에 왼발 뒤꿈치에 힘이 실려야 되는 건 알지만 그래도 몸으로 느껴지는 게 좀 적다 하시는 골퍼분들은요. 지금 제가 알려드린 연습 방법을 통해서 오른발을 이렇게 좀 과도하게 스탠스를 넓게 쓰시고요. 이런 식으로 실제로 오른발이 긁힌다는 느낌으로 연습을 하신다면 이 체중 이동에도 도움이 되고 앞서서 김형주 프로가 얘기했던 눌러치는 아이언샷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네. 어, 지금 박재희 프로가 보여준 연습 방법을 보니까 뭐 완전히 눌러서 칠 것 같아요.
어, 네. <laughs>
<laughs> 이 연습 방법까지 따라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 또 이제 많은 분들이 더 어떻게 하면 더 쉽게 눌러칠 수 있을지를 궁금해하시는 것 같아서 저희가 질문을 소화하는 시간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초보 골퍼는 씩씩해님께서 누르려고 하면 잔디를 못 빠져나가고 박히는 경우가 있어요 라고 하셨어요.
네, 누르려고 하면은 클럽이 박힌다라고 하게 되면 어, 이 접근하는 각도가 너무 가파르겠죠, 사실.
네. 음.
그러면 하키스틱으로 제가 다시 설명을 해드리자고 하면은 하키스틱을 예를 들어 체중 이동과 함께 이렇게 치면은 잘 모르겠어요. 하키를 쳐본 적이 없지만은 강하게 이렇게 칠 수 있을 것 같고 하키 이 스틱도 빠져나갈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옆에서 들어가니까.
네.
근데 클럽이 빠져나가지 못할 정도로 위에서 밑으로 들어오는 각도이기 때문에 어, 클럽이 빠져나가지 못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 없어요 지금.
어.
그러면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누르려고 하는 건 결국 옆에서 들어오는 느낌이 필요하다. 나는 너무 위에서 들어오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셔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약간 옆에서 긁어 들어오는 동작이라든가 아니면 하키 스틱으로 옆에서 치게끔 연습을 좀 이렇게 하시게 된다면은 클럽도 빠져나가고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눌러치는 임팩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